From the dust I was born, to the dirt I shall return. When my eyes are closed, in the shadows, my enemies will think they won, but I'm here to stay. Destiny will overcome. No, I am not afraid. Like a phoenix in the night, my soul will rise.
캠핑장이 얼추 보면 약간 어디 산속에 있는 것 같은 느낌? 그런 느낌도 듭니다.
From the darkness to the light, I feel alive. I'm a fire burning bright, I'll never die. Like a phoenix in the night, I will survive.
저희도 밖에서 샤워하는 이유가 샤워하고 나서 다 이 유리창 닦고 이렇게.
Oh, I will survive.
안녕하세요, 구씨입니다. 지금 이제 캠핑장 도착했고요. 지금 비가 좀 내리고 있어서 우의를 입었습니다. 해남 군수협 우이고요. 지금 이제 저하고 천희님은 도착해서 지금 세팅을 하고 있고, 오늘 이제 롤링 파파님하고 지난번에 만났던 말없는 구씨 형님도 오고 계십니다. 아마도 두 분은 이제 12시쯤에 도착하실 것 같아요. 봐, 뭐 이렇게 안에 있어. 이게 밖에 다 피잖아. 지금 이 캠퍼라니까, 이 사람들은. 정경씨 아무것도 안 한다고. 우리 뭐하러 나가냐고, 비 오는데. 사실 기대하고 기대하던 <laughs> 우중캠이 왔어요. 아, 나 참 우중캠 하면 떡상해야 되는데 우리는 이런 폭우를 견뎌낼 만한 멘탈이 안 되나 봐.
일단 질긴 거 떼주고요.
아니, 보통은 손질돼 있는 걸 그냥 사서 이렇게 와야 돼. 이렇게 하면 더 싼가?
네, 더 싸요.
아, 갈비대가 지금 하나씩 끼어 있는 건가?
아니, 갈비대 있지. 다 갈랐지.
아, 갈비살인데 갈비대만 없는 갈비.
이렇게 된 거지.
그럼 얘 옆으로 눕혀서 굽는 건가?
옆으로 굽고 탁탁탁탁탁탁 잘라서 뒤에 있고. 아, 이거 집게가 아구가 아파.
이게 무슨 집게지 근데? 생각보다 불편해 이 집게.
여러분, 두 유튜버가 원하는 우중 캠핑 됐네요. 어?
우중 캠핑?
어.
아, 쉽지가 않네. 역시 우중 캠핑.
이거 우중이 아니고 골았어, 완전 골았어. 아니, 비가 적당히 와야 이게 우중이지.
아니야, 이렇게 와야.
근데 폭우, 이 정도 폭우는 와야 돼. 우중 캠핑 영상 나오려면.
둘이 그림이 괜찮아요.
불을 좀 줄여야 될 거 아니에요? 불 계속 켜야 돼?
아니, 괜찮아. 여진 저격, 여진 저격. 저 여진 쪽 저격. <laughs>
여진족이라고 해줘. 그냥 여진족.
아, 괜찮아요.
괜찮아?
너무 없으면 또.
롤링파파님이랑 말없는 구씨님 몇 시쯤 올까요? 9시 반쯤 오시나?
12시쯤에 오지 않을까?
12시? 지금 파파 형님은 지금 오실 때 됐는데?
아, 그래요?
와, 이거 보라색 같네, 셔츠.
이야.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우, 막 악셀 한 번 밟을 때마다 기름 들어가는 소리가 막 나.
확실히, 아니, 휘발유 소리가 좋긴 확실히
<laughs>
안녕하세요. 형님 이거 레벨러 있어요, leveler?
있어.
아, 이게 경세가 있어가지고.
와, 우리 오늘 브라더스 인사하기로 했는데.
아우 시끄러워.
여진저격, 여진저격, 여진저격.
왜 이제 신난다. 매일로 와봐.
여기 지금 개들끼리도 반가워가지고 지금 이러는 거지?
우리 집 거만 갇혀 있어.
오늘은 조촐하게 간단하게 먹고 빨리 자는 거야.
테이블 많아.
뭐 이때 이걸
내일도 잠을
다 세팅하고 보니까 약간
누가 많이 집 앞에서 술 타면
안 주려고
내가 밥 먹으면 나.
금방 자라요.
반깁스 하는 거 아니야?
아빠 나 친한 거 같아.
와, 오는데 정말 오는 길에 비 많이 왔어요?
누나
엄청 많이.
저기
왜 찬이가 언니 옆에?
어디더라? 그 횡성 휴게소.
맞아, 여기 그쪽에 어디
술이잖아 이거.
앞에 비상가발 치고 왔어.
그래?
이게
이게 일로 와야 돼.
이 라인이 안 보여가지고.
네, 저희도 안 보여요.
다들. 안녕하세요. 여기는 용골 송어와 캠핑장이고요. 어제 비가 엄청 내렸는데 진짜 감쪽같이 비가 멈췄습니다. 계곡이 정말 좋네요. 물 이렇게 깨끗한 계곡은 진짜 오랜만에 온 것 같아요. 나이 먹었나 봐. 이런 꽃들이 예뻐 보이는 거 보니까. 여기가 사이트고요. 이렇게 바로 밑으로 이제 내려가는 계곡이 있습니다. 저희는 오늘 오전에 여기에서 이제 물놀이 했어요. 물놀이. 물놀이까지는 아니죠. 발만 담그고 놀았습니다. 물이 많이 차더라고요. 이거 보이세요? 물 깨끗한 거? 물이 진짜 깨끗하죠. 오늘 캠핑도 지난번 저희가 이제 신두리에서 같이 만났던 말없는 구씨 형님네하고 롤링파파, 롤링패밀리하고 함께하고 있습니다. 근데 오늘은 캠핑 영상이 어떻게 나갈지 잘 모르겠어요. 왜냐면 캠핑 영상을 찍다 보면 그 캠핑을 재밌게 즐기지 못해가지고 또 너무 또 캠핑을 재밌게 즐기다 보면 영상을 못 찍거든요. 그래가지고 오늘은 어떻게 될지 모르겠네요. 이게 뭐예요? 이거는?
이거 똑같은 거.
아, 이거 똑같이 닭백숙?
이거 너무 양이 많아가지고.
와, 진짜 잘 익었다. <gasps> 이런 안에 들어가 있는 얘는 형님이 준비하신 거 아니면 패키지로 들어있는 거죠?
준비한 거.
아, 진짜요?
따로 패키지 있는 것도 있고 준비도 따로 하고.
오, 닭백숙 진짜, 야.
따로따로 다 산 거.
사실은 이제 천희님이 저 화목난로 컨텐츠 리뷰하는 거를 이제 찍는다 그래가지고 두 개를 폈습니다. 저는 이제 리뷰는 하진 않을 거고 이제 숟가락을 한번 얹어보도록 할게요. 리뷰하는 거에. 화목난로에 지금 이제 파전 하고 있습니다.
부담스러운데? 자, 도전. 하나, 둘.
밥 먹을 준비하고 있는데 저 뒤에 보이죠? 이야, 숲속에 온 느낌이 오랜만에 납니다. 네.
딱 빼고 기름 자글자글 바짝 딱 붙어가지고 딱 하면은.
뭔가 느낌이
<laughs>
저택을 살려고 그랬어요?
네, 집 이제 원래 목표가 땅 사가지고 집 지어가지고 하는 게 목표인데.
어디?
하남 감일.
하남.
하남 감일에 점포 겸용 그 나왔어요.
감일. 응.
땅이 한 80평이야.
상가주택 되는 거죠?
네, 상가주택 되는 게. 근데 18억 정도? 땅 한 20억.
몇 평이야?
초대받는 사람만 갈 수 있는 거 아니야, 그 연극은?
할 수 있어요.
그치, 초대해줘. 구경하고 싶어. 민재가 공연하는 거 꽃다발 들고 보러 갈게.
생각해보고요.
그래. 종건이랑 예쁘게 옷 입고 축하해주러 갈게.
네.
그럼 노래도 부르는 거야? 뮤지컬이니까?
네.
오, 진짜?
아니, 노래는 필수죠.
아, 그런가?
되는 것 같아.
공감 능력이 되게 뛰어난 거죠. 그 역할을 하면서 굉장히 심취해가지고 닭 역할을 맡았었는데.
뼈를 고를 수 있는 거.
여보 식사하셔. 응. 아.
오우, 너무 세.
고맙습니다.
반갑습니다.
또 반갑습니다.
와, 장난 아니다.
남자들은 다리 하나씩 먹어야 되는 거 아니야?
진짜 닭백숙 진짜 잘 됐네요. 정성이 진짜 많이 들어가요.
아니, 한 개만 올려줘.
진짜 너무 맛있다.
우와, 기가 막힌데?
이거는 따로 끓이고.
더 끓여야 돼. 어서 오세요. 먹어요 또. 또 먹어요.
다리 간지러.
와. 이 튀김 소스인가 봐. 여기다 먹여봐.
아, 와사비가 있어. 고기 먹을 거야, 튀김 먹을 거야?
고기.
이제는 고기 먹을 거야, 튀김 먹을 거야?
이거 먹고 또 메뉴가 있어요, 우리?
있어요.
삼겹살도 구워 먹어야 되고.
이 송어는 지금 저녁 메뉴가 아니에요.
왜?
이거는 간식 메뉴였어요.
사이드요, 사이드.
원래 점심 메뉴였는데 지금 메뉴가 밀리고 있어.
머리 놓고 무서워요.
어? 뭘로 줄까? 아. 그리고 오뎅탕이 지금 남았어. 간식. 오후 간식.
이거 좀 빌려줘.
어?
넘어질 수 있으니까
저희 혹시 가위 가져가셨나요?
정도라면 위험할 수도 있습니다.
아, 가위. 아, 여기 있어요.
조심해야겠다. 조심해. 우리 사이다 같이 갔다 온 거 아니었어?
사이다 한 잔 추가 안 했어, 아까? 아저씨 왔을 때?
아저씨가 다 오면 누가 아저씨.
아, 그래?
사이다 5천 있는데. 이게 저 컵은 있어요, 여기.
누가 가야긴 말이야.
벨을 눌렀어야지. 벨을 안 눌렀지?
사장님이 저기 가실지 몰랐지. 지금 갔어.
여기는 그 평창에 있는 용골 송어와 캠핑장인데 저희가 송어 먹었거든요. 여기 식당을 같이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송어회하고 송어 튀김을 시켰는데 와, 맛있습니다. 캠핑카가 아니 캠핑장이 얼추 보면 약간 그 오지 산속에 있는 같은 느낌? 그런 느낌도 듭니다. 이번에 저희가 이제 이 돌솥을 샀습니다. 돌솥. 이게 이제 저희가 이번에 사온 인덕션용 돌솥밥이고요. 안에 있는 게 전부 다 돌솥입니다. 좀 시간이 걸리지만 돌솥밥을 해볼게요. 그러니까 뭐 캠핑 다니면서 맛있는 요리도 해 먹을 수 있는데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해요. 진짜 밥만 맛있으면 그냥 김만 싸 먹어도 맛있는 스타일이기 때문에 맛있는 밥을 해 먹고 싶어 가지고 샀고요. 이게 이제 이 돌솥밥을 하면 누룽지를 해 먹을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이제 이런 돌솥밥 같은 경우는 전 몰랐는데 이렇게 이제 끓다가 이제 물이 많이 없어지고 밥만 보이잖아요, 쌀만. 그러면 이제 불을 중간으로 줄이고 뚜껑을 덮고 5분만 더 끓이면 됩니다. 사실 그래서 저희가 이제 좀 재미로 뭘 해보려고 하냐면 이제 막 완성된 돌솥밥하고 보온밥통 밥이 동시에 완성이 됐습니다. 어떤 밥이 맛있는지 블라인드 테스트를 한번 해볼게요. 지금 돌솥밥은
이것도 저 보세요, 지금.
뭔가 감성은 1도 없네.
비슷한 것 같긴 한데? 밥맛 블라인드 테스트. 보온밥통 4개와 돌솥밥 4개 김 싸서 먹기. 블라인드 테스트 하겠습니다. 자, 이게 그러니까 한 그릇은 보온밥통이고 한 그릇은 돌솥밥이다 이거지?
헷갈리니까 빨리 하라고. 나 머릿속으로 지금.
알았어.
하나씩 먹고 그 다음에
카메라는 어디 있어요?
카메라 저 여보 카메라 좀 가리지 말아줄래? 자, 하나씩 들어, 하나씩 들어.
금방 엉덩이 나왔어.
아, 정말 나네. 1번.
1번.
영상 보면 엉덩이 잘 나와.
자,
알아서.
맛에 대해서 말할 때 괜찮아? 맛있으세요?
알았으니까 빨리 내려줘봐.
아, 두 번째입니다.
두 번째.
1번, 2번입니다.
한 잔 먹고 먹을래.
밥을 다르네.
조용히 하세요. 아직 말하지 마. 아직 말하지 마세요.
1번은 약간 초밥의 초. 그런 밥의 느낌. 2번은 압력밥솥에 한 느낌?
1번은 밥을 하고 조금 시간이 지나가지고 아침에 한 밥을 점심에 먹는 느낌이고, 2번은 이제 막 보온통 열고 막 한 느낌.
자, 알겠어요. 정답은 다음에 듣겠습니다. 자.
1번은 기계가 만들어줬어요.
네.
2번은 누가 손을 뒤어가면서 만든.
그 시계 만들었어? 그래.
아,
아니, 맛있는 건 또 다른 거니까.
다 타기가 나잖아.
1번은 약간 조금 뻣뻣한 느낌. 2번은 약간 좀 촉촉한 느낌.
아, 1번 들어주세요.
1번.
없으면
2번.
2번 들어주세요.
2번이요.
2번.
2번. 2번 밥이 맛있었다. 아, 형님은 그냥 둘 다 맛없었다 이거요?
아, 난 둘 다 괜찮았어. 김이 맛있었어요.
아예 둘 없어요.
아, 그래요? 둘 다 김맛이었어?
아니, 근데
하나예요.
다 좋아. 형님은?
난 다 좋아하죠.
다 좋아요?
그렇다면 압승이네.
그래, 2번 밥이 맛있잖아.
2번 법이 뭘까요?
2번 밥이 내 거지.
2번이 저거겠지.
맞아, 맞아, 맞아요.
그래.
2번이 전기밥솥 아니야?
아니에요. 아니에요.
역시 밥이 맛있으니까 계속 먹습니다.
그러니까 나 딱 당신의 생각인데, 2시 넘어서까지 이러지 말자.
오늘은 이제 캠핑 여러 팀들하고 캠핑하면서 롤링패밀리, 롤링파파님하고 B타입 캠핑카, C타입 캠핑카 간단하게 이제 비교 리뷰 했고요. 뭐 캠핑 룩북도 찍었습니다. 영상에서 어떻게 이제 올라갈지 모르겠지만 지금은 이제 시간이 좀 늦어져 가지고요. 캠핑장 이제 치우고 저희는 점심 먹으러 나가면서 이제 식당에 들려가지고 먹고 나가도록 할게요. 그러면 이제 사이트별로 치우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낙엽이 떨어져 있어서 원잉 위에. 이게 캠핑카라고 해서 마냥 편하고 쉬운 게 아닙니다. 이렇게 이번 캠핑처럼 뭔가 굉장히 많이 꺼내 놓잖아요. 그러면 똑같이 힘듭니다. 이게 지금 거의 뭐 1시간 넘게 지금 치우고 있는 것 같고요. 어쩔 수 없어요. 저희는 이제 다 정리했고 마지막 단체 사진 찍고 막국수 먹고 가도록 할게요. 자, 아이들 빨리 나오라고 하십시오.
브레이크 타임이 4시부터 5시까지래.
자, 어떻게 쓸 거예요?
그냥 막포즈.
막포즈로?
막 이제
포즈.
아, 그렇지.
놀러 와세요, 형이.
내가 왜 저기가 있지?
옆에 있어. 아니, 원이 옆에.
자, 손 한번 흔들어 주세요. 영상입니다.
아, 안녕.
안녕. 다음에 만나요.
저 안녕.
이제 사진 바꿀게요. 하나 둘 하고 찍으면 돼.